찜통 더위 시원하게 날려버릴 1월의 신작. 얼음처럼 차가운 냉수가 폭포수처럼 쏴. 1월 아이스킹 냉수 매트. 물을 냉매로 이용. 모터가 강력하게 3way 폭포수 방식. 차가운 냉수를 계속 돌려주는 냉보일러 냉수 매트. 매트가 더워질 염려 없이 계속 시원하게. 찜통 열대야에도 밤새 시원한 잠자리. 입체구 주파로 매트 전체가 냉수 물길. 차가운 냉수 계속 순환. 순식간에 냉감 절정. 원터치 버튼으로 쉽고 간편하게. 저소음 설계로 소음 걱정 다운. 소비 전력 2단 10W. 전기료 부담 다운. 100% 국내산 1월의 품질력. 까실까실 잘 들러붙지 않는 인견 소재로 더욱 쾌적하게. 고주파 특수 처리 후 튼튼한 3중 마감. 위생적 관리. 물 세척도 오케이. 가볍고 슬림해 착착. 이동도 보관도 간편하게. 거실, 소파, 안방, 아이방, 어디든 시원하게. 시원함을 더해주는 세련된 디자인까지. 폭포수 계곡에 온 듯한 이 시원함. 우리 집은 여름 내내 피서 중. 1월 아이스킹 냉수 매트.